르우벤은 야곱과 레아 사이에서 태어난 첫째 아들로 이스라엘 12지파 중 장자의 위치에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위치를 지키지 못하고 실수를 저지르며 결국 장자의 축복을 잃게 되었습니다. 르우벤은 요셉을 죽이려는 형제들을 만류하며 요셉을 구덩이에 던진 후 몰래 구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없는 사이 요셉이 팔려가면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동생을 보호하려 했으나 끝까지 책임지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결정적인 실수는 아버지 야곱의 첩인 빌하와 동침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장자로서의 권위를 잃게 만든 행동이었으며 야곱은 이를 알고 르우벤을 신뢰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마지막에서 야곱은 르우벤을 향해 물이 끓는 것 같지만 장자로서 탁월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며 그의 불안정한 성품을 지적했습니다. 르우벤은 나중에 베냐민을 이집트에 데려가야 할 때에 자신의 두 아들의 목숨을 담보로 걸며 아버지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의 말을 믿지 않고 유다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르우벤이 가족 내에서 지도력과 신뢰를 잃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르우벤 지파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고 점차 희미해졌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책임을 다하지 못한 장자의 실패를 보여주며 충성과 헌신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잃어버릴 수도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르우벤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책임을 끝까지 감당하고 있습니까?